비교 체험을 했던 사람의 성격은 온순한 편이고 크게 잘못되지 않으면 그냥 넘어가는 성격이며 멀미도 많이 하는 체질의 남자입니다. 주관적인 내용일 수밖에 없어서 미리 성향을 알려드려요. 각각의 승차감과 이동시간 그리고 비용과 접근성을 비교해보고 최종적으로 다시 이용을 한다면 어떤 교통편을 선택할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차는 원래 사 인실인데 왜 때문인지 이 인실로 무료 업그레이드를 해줘서 조금 더 편안하게 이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라오카이 도시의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했네요.
뇌물을 받아먹었지만 솔직하게 평가를 하자면 예전에 우리나라에 있던 통일호 비둘기호와도 비교가 안 되는 흔들림과 소음을 가진 기차입니다. 혼자서 객실 전체를 사용하는 호사를 누렸지만 그래도 자다깨다를 반복할 수밖에 없는 아쉬운 환경이었습니다. 삐그덕거리는 소리는 지금도 귀에 들리는 것 같아요.
이 삐그덕 소리가 왜 이렇게 나는 거야? 아.
기차는 밤 열 시 기차였고 정시에 출발을 했습니다. 라오카이역에 도착하니까 다음날 아침 여섯 시였습니다. 기차로 이동한 시간만 여덟 시간이 걸린 거죠. 그런데 기차는 라오카이역에서 내리기 때문에 승합차나 택시 등의 다른 차량으로 구불구불한 미시령 옛길 같은 곳을 한 시간가량을 더 가야 사파 시내에 도착하게 됩니다. 기차에 내려서 환승하는 시간까지 더한다면 거의 아홉 시간 반 정도가 걸린다고 봐야 합니다. 기차 비용은 예약 업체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는데 베세레 앱에서 예약을 하면 한 명의 편도 티켓을 이만 오천 원 정도로 예약을 할 수 있고 클룩에서는 오만 원 정도 합니다. 사 인실을 기준으로 이 가격이고 브이아이피 객실인 이 인실은 객실 단위로 예약이 가능한데 베세레 앱에서는 예약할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클룩에서는 브이아이피 객실이 이십사만 원에 예약이 가능합니다. 두 명이 예약을 한다고 해도 사 인실에 비해서 가격이 두 배가 넘는 거죠? 베세레 앱을 다운받아서 예약하고 이용하는 게 좋겠네요. 하노이역은 숙소가 밀집한 올드쿼터 지역에서 멀지는 않지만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짐도 있기 때문에 그랩을 이용해야만 이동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어요. 라오카이역도 사파에서 자동차로 한 시간은 떨어진 곳에 위치하기 때문에 기차를 이용하는 교통편은 접근성이 좋다고는 할 수 없겠네요.
사파에서 내려오는 길은 구불구불하고 멀미도 조금 나는 길입니다. 그런데 기차를 이용해도 라오까이에서 사파로 이어지는 이 길은 차로 이동을 해야만 하는 구간입니다. 사파에서 한 시간만 내려오면 그 다음부터는 거의 평지라고 봐도 돼요.
어,
그래서 멀미를 하는 사람에게는 사실 선택권이 없는 부분입니다.
아, 그냥 멈춰지고 다행이네.
그리고 운전하시는 분의 성향에 따라서 승차감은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운전기사분은 급브레이크를 자주 밟아서 몇 번씩 앞으로 쏠렸네요. 거의 없겠지만 얌전한 분을 만나야 잠을 잘 수 있을 겁니다. 버스는 기차처럼 정시에 출발하지 않습니다. 에이치케이버스의 경우에는 이용객 수에 따라서 오전에 한두 대, 오후에 한두 대를 운행하는 것 같았어요. 아침 여덟 시에 예약을 했지만 이용객이 별로 없는지 아홉 시로 미룬다고 연락이 왔고 결국엔 아홉 시 사십 분에 출발을 했습니다. 이동시간은 여섯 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대기했던 시간까지 더하면 여덟 시간 정도라고 봐도 됩니다. 사파에서 바로 공항으로 갈 계획이라면 넉넉하게 시간 계산을 하는 게 좋습니다. 버스 요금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일반 슬리핑 버스보다 캐빈 버스가 고급형에 속하는데도 이만 삼천 원이면 저렴하다는 생각입니다. 윗칸 가격이 그렇고 아래칸은 삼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가 더 비쌉니다. 멀미가 정말 심하신 분은 아래칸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버스는 하노이 올드쿼터 지역이나 사파 시내 지역에 숙소를 잡으면 승합차로 숙소까지 픽업을 옵니다. 에이치케이버스 전용 정류장에 모여서 출발을 하는데 픽업을 해주니까 이용 편의성은 높다고 할 수 있겠네요. 기차는 이동하는 중간중간에 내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자유로움이 있긴 해요. 크게 왔다 갔다 할 일은 없지만요. 그리고 둘이나 넷이서 한 칸을 사용한다면 떠드는 재미가 추가되겠지요? 기차의 낭만을 포기하지 못한다면 한 번은 타볼만 한 것 같습니다. 기차를 한번 타본 입장에서 다시 사파를 가게 된다면 버스를 타고 갈 것 같습니다. 편의성과 시간, 비용 면에서도 버스가 더 낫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네요.